여러분 안녕하세요. ESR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6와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미니6 사신 분들은 모두 모두 좋아하셨던 폴리오 케이스랑 저희 투명한 백커버 케이스 두 개 준비했고요. 폴리오 케이스가 여러분 5가지 색상으로 rose gold, silver gray, navy, cactus green, 블랙 이렇게 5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오늘 cactus green 요 컬러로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바로 이게 폴리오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정말 재질은요, 무광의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얼굴을 대고 막 부비부비 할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러워요. 좀 더 고급스럽고요. 러버 코팅으로 지문 방지까지 되기 때문에 부드러운 이 그립감을 느낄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뒷면을 딱 보면 안쪽은 이렇게 극세사로 되어 있습니다. 어디를 만져도 너무 부드러워요. 이 폴리오 케이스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요, 여러분. 바로 자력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케이스입니다. 저는 퍼플 색상으로 한번 볼게요. 보시면 탁 이렇게 놓으면 따로 테두리를 끼우지 않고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력으로 거치해서 사용하는 케이스거든요. 이렇게 보이세요? 흔들흔들. 만약에 내가 케이스를 꼈다 뺐다 할 때 테두리가 기스가 날까 조마조마하신 분들은 바로 이 폴리오 케이스 오시면 됩니다. 손으로 살짝 밀어주시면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너무 좋죠. 또 옆면으로 보시면 애플 펜슬이 기기에 닿습니다, 여러분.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까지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케이스예요. 버클까지도 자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탈부착이 딱 이렇게 가능합니다. 너무 슬림한 딱 북커버 스타일이죠. 자동으로 on이 되고요. 닫으면 자동으로 off가 되는 자동 on off 기능이 있기 때문에 on off를 하지 않아서 배터리 소모를 많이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케이스 사용하시면 진짜 좋으실 거예요. 154g에 정말 가벼운 무게인데 거기에 2.3mm의 얇은 두께, 정말 이렇게 여러분 북커버 형태로 가볍게 그리고 예쁘게 색깔도 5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폴리오 케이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준비한 케이스는 바로 백커버 케이스입니다. 정말 우리 아이패드 미니6 살 때 여러분 어떤 걸 많이 고민하셨어요? <laughs> 색깔을 제일 많이 고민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로즈 골드 살까 퍼플 살까 고민도 많이 하시고 케이스 살 때도 가리는 게 너무너무 싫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 예쁜 아이패드 미니6의 색감을 살려줄 바로 백커버 케이스인데요. 일반 젤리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옆면은요, TPU 소재의 말랑하고 유연한 테두리로 되어 있어요. 젤리 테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지만 뒷면은요, 소리 들리세요? 단단한 PC 소재의 백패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리스탈처럼 정말 투명한 뒷면을 보여주실 수 있는데 아이패드 미니를 탁 제가 한번 장착해 볼게요. 이렇게 끼우면 색감이 이렇게 잘 보이죠? 가끔 여러분들 투명 케이스 쓰시면 변색이 걱정되거나 오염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 백커버 후면은요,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에 강하고요, 변색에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크리스탈처럼 투명한 재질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시면 옆면에 보시면 애플 펜슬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애플 펜슬을 탁 대시면 케이스에 애플 펜슬이 호환되면서 충전불 바로 들어옵니다. 정말 얇은 소재라서 그런지 만지면요, 이 아이패드 미니6를 그대로 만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우리 아이패드 미니6가 이렇게 한 손으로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게 나왔잖아요. 거기에 케이스까지 이렇게 얇으니까 정말 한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내가 업무용으로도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 간혹 절개가 잘 안 되어 있어서 버튼이 잘 안 눌려요. 소리 나오는 구멍에 실리콘 아직 남아있고 이런 경우 뭔지 알죠? 마이크 구멍이, 스피커 구멍이 가끔 동그라미 요 하나가 막혀 있을 때가 있어요. 저희 ESR은요, 요 정말 스피커 구멍 하나하나, 충전 단자 하나하나, 그리고 뒷면까지도 완벽하게 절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버튼을 누르거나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거나 충전하시는데 문제가 절대 없습니다. 또 보시면 저희가 사방에 에어가드가 있기 때문에 떨어뜨렸을 때 완벽하게 충격을 흡수하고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아이패드조차도 안전하게 이렇게 보호를 해줍니다. 백커버 너무 예쁘네요. 투명해 하시는데 내가 정말 투명하면서 아이패드 색감을 정말 그대로 얇고 휴대하기 좋은 케이스를 들고 다니시고 싶으시다, 그런 케이스를 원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백커버 케이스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